근데 이 드론을 언제까지 날리겠냐고요? 우리 와이프 말 절대 이거 버리지 마소. 얘 효자네. 사실 유튜브 채널이 단점과 장점을 이렇게 갖고 있는데 저는 장점이 많다고 봐요. 특히 이렇게 농민들은 참 많은 도시에서처럼 많은 매스미디어를 못 접하고 살잖아요. 그러면 가장 좋은 게 유튜브 채널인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서로 이런 거는 좀 공유를 하고 고생을 좀 덜 할 수 있고, 또 적은 비용을 들여서 큰 돈을 안 들이고도 서로 할 수 있으면 참 좋지 않겠어요?
네.
네. 이 32짜리가 벌써 5년 됐잖아요.
네.
5년 됐는데도 참 아까 가성비 이야기를 하는데 저렴한 유지비로 버틴 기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애착이 더 가고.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옥토가 사고가 나도 대형 사고가 거짓말 안 나봤어. 얘는 한 개가 두 개가 이상 있어도 거꾸로 쳐박은 게 없어. 랜딩기어만 작살나고 프롭만 깨지지.
네.
그래서 참 에이에프아이에서 이렇게 야심차게 대형 드론을 그때 냈을 때 당시에, 그때 당시에는 30 넘어간 드론이 없었어.
그때는 없었죠.
없었어.
네.
그리고 이제 나중에 뭐 DJI고 뭐 다른 회사 것들도 나오고 그랬는데, 대형화 된 게 유리했던 게 대용량을 한꺼번에 들고 다니는 게 유리했고, 두 번째가 강한 하향풍으로 특히 벼 같은 경우는 밑에까지 약을 잡아낸다는 게, 넣어준다는 게, 투입을 해준다는 게, 벼멸구가 지금 내일 모레 보통 보면 작년에도 추석 무렵에 벼멸구가 9월 초에 생기기 시작했거든.
네.
보통 어른들이 예전에 이렇게 경기나 손으로 손수하는 일본 <laughs> 말이 들어가서 그런데 시구찌로 막 이렇게 분사 직접 하신 분들은 뭐가 문제냐면 약이 제자리 서서 하지 않는 이상 약이 밑에까지 침투를 못해. 벼가 우거지 않고 있으니까 위에밖에 못해. 그럼 벼멸구는 절대 위에 사는 게 아니라 밑에 살아.
대포는. 네.
물 주변에 살아. 사실은 벼멸구 예전에 어른들이 벼멸구 최초에 잡기 시작한 게 모래에다가 경유나 폐유를 묻혀서 버렸을 때 그걸로 잡았다겠어요, 예전에.
네.
뭐냐면 벼멸구는 위에가 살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위에 뿌리는 약은 큰 의미가 없어. 드론 이 강한 하향풍으로 벼를 이렇게 벌려서 저 땅속이 보이까지 해갖고 밑에까지 약이 투입이 돼야 벼멸구가 한 방에 해결이 돼요. 네. 근데 난 이 옥토가 지금도 그리운 게, 물론 지금 싹 쿼드로 이 암대가 4개짜리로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그런 드론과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프롭 이상이 있다든가 모터가 이상이 있다든가 드론에 문제가 생겨서 또는 전기줄이나 각종 장애물로 인해서 드론이 이렇게 추락을 했을 때 얘는 타격이 없어.
prop하고 랜딩 기어만 문제가 오지 다른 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그런데 지금 60 드론도 저게 만약에 올해 한 번도 추락을 안 했어.
네.
안 했는데 저게 추락하면 저거 어떻게 될까? 그래서 드론으로 드론을 들고 나와야 되는 현상이 나올 것 같아서 지금 우리 생산관리부장 이재환 씨하고, 자, 올 겨울에 우리가 이 드론 다이도 리모델링을 해야 되지만은 드론 거치할 수 있는 와이어 방식의 일반 줄로는 안 돼.
네. 네.
줄은 바람은 타버리고 가벼우면 까딱하다가 이 prop 강한 하향풍에 말려버릴 수도 있으니까 와이어, 가장 가는 와이어 방식으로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하고 이렇게 걸어서 나오는 방식. 그래서 만약 추락한 드론이나 문제가 된 드론을 논에서 가장 먼 논에서 이 도로까지 또 밖에까지 뺄 수 있는 그걸 지금 연구하고 있어요.
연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한번 연구 완성되면 또 알려주세요.
예, 좀 보여드려야지.
<laughs>
왜 그러냐면 농민들은 사실 유튜브 채널이 단점과 장점을 막 이렇게 갖고 있는데 저는 장점이 많다고 봐요. 특히 이렇게 농민들은 참 많은 도시에서처럼 많은 매스미디어를 못 접하고 살잖아요. 그러면 가장 좋은 게 유튜브 채널인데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서로 이런 거는 좀 공유를 하고 고생을 좀 덜 할 수 있고 또 적은 비용을 들여서 큰 돈을 안 들이고도 서로 할 수 있으면 참 좋지 않겠어요?
네.
네.
참, 언제까지 쓰실 거예요, 이건?
아, 어이없게 엊그저께 초속 8m에서 바람 순간 풍속이 이렇게 요즘 일기예보가 좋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이제 혹명나방이 바로 생기니까 방제를 해야 되는데 드론을 60짜리를 제가 AS를 보냈잖아요.
네.
본사로. 그러다 보니까 아, 이 드론을 다시 써야 되겠다 하고 했는데 그날 초속이 바람이 8에서 9m였어. 적은 드론은 날릴 수가 없어. 근데 얘는 바람이 이기고 가버려. 이렇게 바람이 여기 앞에서 뒤로 부는데 갈 때는 잘 날아가지. 올 때 왕 하고 드론이 서버려. 그냥 바람이 엄청 가버리니까.
네.
근지도 얼마나 낮게 날렸냐면 이 랜딩 기어가 별을 스칠 듯이 지나다녔어.
네. 네.
왜 그럴 수밖에 없었냐면 약이 날려버리니까.
네. 바람 쐬다
그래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잠깐 그 생각을 했어요. 자, 바람이 그렇게 심한 날이지만 농민은 이 병해충이 하루 이틀 사이에도 엄청나게 와버리니까, 자, 원심 노즐은 강한 회전력으로 분산을 많이 시켜서 안개식으로 이렇게 해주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날 이 노즐을 그대로 썼던 이유가 얘는 그냥 물줄기를 보내버릴 수가 있잖아요.
지금, 예, 저거
물줄기를 보내버릴 수 있어, 약으로. 그래서 낮게 날리니까 약이 다 침투가 된 거야. 그리고 공중으로 많이 안 날아가고. 근데 원심 노즐은 낮게 날라버리면 어떤 현상이 나냐.
네.
드론하고 드론 사이에 약이 들어가든가 또 퍼져가는 약이 양량이 많이 나와버리다 보니까 효과가 떨어지더라. 그래서 일반 노즐 이걸로 그날 방제 잘했어요.
네.
예. 참 참 아까워. 안 쓰고 있다는 게, 이걸 안 쓰고 있다는 게 아까워. 근데 엊그저께 바람이 부는데 8, 9m 바람 불어서 제가 그 60 드론이 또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놈으로 하려고 했는데 고민을 굉장히 하다가, 에헤이, 원래 바람 그 정도 불면 드론 날릴 사람이 미친놈이죠. 솔직히.
<laughs> 날리면 안, <clears throat> 네, 날리면 안 되죠.
솔직히 너무 떨어져 버리면 어째요? 근데 절대 날리면 안 돼. 우리가 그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원체 혹명나방이 딱 생기면 발병 초기에 바로 잡지 않으면 바로 하얘져 버려.
네. 음.
그래서 피해가 오니까 또 그날 바람이 있고 난 뒤로 저녁 그 다음날까지 비가 예상이 돼갖고 있었어.
네.
그러면 하루 이틀이 아니라 3, 4일이 늦어져 버리면 많은 피해가 있을 것 같아서 강제로 날렸지.
네.
근데 이 드론을 언제까지 날리겠냐고요? 우리 와이프 말 절대 이거 버리지 마소. 얘가 효자네.
음.
효자네. 그리고 또 에이에프아이에서 많이 이렇게 AS에 또 신경을 써줘서 지금 큰 탈 없이 날렸던 것 같아요.
네. 대부분 다 10년 채울 때까지는 계속 쓰신다 그래가지고.
네. 지금 배터리가 문제인데, 배터리가 지금 한 불 다시 싹 교체를 했고 두 불째 사갖고 있는데 한 성능이 한 80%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런데 내년 봄까지는 아마 쓰지 않을까.
네.
조금씩 얼려서 쓰면.
<laughs> 또 배터리 교체하실 때 연락 주세요.
<laughs>
저희 또 싸게 공급하니까.
아이고, 그럽시다.
네.
그리고 또 항상 레전드는 살아있어야 되니까. 늘 하는 말이에요.
네.
얘는 진짜 농민들한테 효자였어.
네.
아까도 말했지만 얘만큼 일을 솔직히 깔끔하게 가성비 있게, 그 다음에 추락이나 각종 사고로부터 아까 가성비 이야기하는데 저렴한 유지비로 버틴 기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애착이 더 가고.
네.